하나, 둘, 셋.
어?
모자.
완전 찍혔어.
오늘도 약을 챙겼습니다. 식사 후 30분, 하루 3번, 이제는 기태 씨가 기억하지 못하는 시간표입니다. 시계를 보며 정확한 시간을 맞추고 물 한 컵을 따라 기태 씨 곁으로 다가갔습니다.
여보, 약 드실 시간이에요. 물도 옆에 따라뒀어요.
기태 씨는 천천히 고개를 들었습니다. 그리고 한참 동안 제 얼굴을 들여다보았습니다. 주름이 깊어진 눈과 흰 머리가 섞인 이마를 보던 기태 씨의 눈빛이 흔들렸습니다.
저기 실례지만 누구시죠?
그 말을 듣는 순간 가슴 한쪽이 무너져 내리는 것 같았지만 괜찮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. 익숙해져야 한다고, 이제는 받아들여야 한다고 마음을 다잡으며 천천히 가장 따뜻한 미소를 지었습니다.
저는 당신 아내예요. 정이요. 40해를 함께 산 사람인데 오늘은 잊으셨군요.
기태 씨는 미안하다는 표정으로 고개를 끄덕였지만 제 이름을 따라 부르지는 않았습니다. 괜찮았습니다. 중요한 건 기태 씨가 여전히 제 곁에 있다는 것, 그것만으로도 충분했으니까요. 그날 밤 오래된 액자를 꺼냈습니다. 바닷가에서 기태 씨 모자가 날아가 함께 웃었던 그 사진을 보이며 조심스럽게 물었습니다.
여기 우리 제주도 갔던 날이에요. 파도 소리 들으면서 손잡고 걷던 거. 혹시 기억나세요?
하나, 둘, 셋. <laughs> 아, 모자.
기태 씨는 사진을 한참 들여다보더니 제게 환하게 웃으며 말했습니다.
이것 봐요. 이 사람이 제 아내예요. 예쁘죠?
그 순간 숨이 멎는 것 같았습니다. 기태 씨는 지금 제 앞에 앉아 사진 속 제 모습을 가리키며 자랑스럽게 말하고 있었습니다. 눈물이 핑 돌았지만 저는 환하게 웃으며 고개를 끄덕였습니다.
네, 정말 예쁘네요. 정말 좋은 분 만나셨어요.
기태 씨의 기억은 점점 흐려져 가지만 저는 기태 씨를 기억합니다. 기태 씨가 제 이름을 잊어버려도 괜찮습니다. 제가 기억하고 있으니까요. 우리 둘의 모든 시간을요. 이 이야기가 마음에 와닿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함께 기억해 주세요. 여러분의 응원이 더 많은 이야기를 전하는 힘이 됩니다.